네, 페스카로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 주식입니다. 여러분 오늘 페스카로만 볼 건데 지금 육 퍼센트 오르고 있죠. 근데 이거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고민인 거 여러분들 혹시나 지금 주가 상승을 하는 게 단발적인 거 아닌가 여러분들 고민 많을 겁니다. 자, 그런데 결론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이게 단발적인 상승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럼 왜 이런 결론 내렸는지 과연 어디까지 주가 오를 수 있는지 그거 한번 잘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이제 대부분 저점에서 잘 매수하신 것 같은데 이제 고점에 잘 팔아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거 한번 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특히 페스카로 차트적인 요소 그리고 공시 안 했습니다. 또 이제 실적 공시 나왔는데 그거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거 오늘 제가 다 해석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 후반에 이제 또 특히 페스카로 신규 진입하실 분들 매수 타점, 고점 매도하실 분들 매도 타점 찍어드리니까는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페스카로 앞으로 더 크게 상승하자는 마음으로 댓글에 상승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더 힘내서 시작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우리 페스카로 오랫동안 분석했다, 그죠? 페스카로 우리가 가장 큰 위험이 뭐였죠? 우리는 이 한 달짜리 한 달짜리 보호예수와 이제 십오 일짜리 보호예수가 뭔가 이거 위험하다. 그래서 우리가 바로 매매를 적적으로 하지 못한다. 우리는 여러분들에게 자주 말씀드렸죠. 근데 지금 여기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나오면서 지금 주가를 크게 뛰었다는 겁니다. 그럼 요 당일에 거래자가 많다는데 양봉이면 뭐죠? 요 당일에 매수자가 많구나. 그럼 반대로 얘기하면 뭐겠습니까? 요 당일에 현금에 유입이 많구나. 그럼 뭐겠습니까? 앞으로 주가가 빠져도 버텨줄 만한 저점 매수자가 많이 있구나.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요날 누가 들었는지 한번 봐야겠죠. 우리 일월 이십이일입니다. 여기 나와 있네요. 여기 외국인들의 매물이 섞여 있으면서 그 이후에 개인들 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에 과연 또 들어왔을까요? 외국인들이 들어왔다는 겁니다. 이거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 개인들 주체로 주가가 끌어올랐는데 그 과정 속에서 외국인 매물 섞였고 그 다음에 다음에 지금 이제 거래일이 지날 때 외국인들의 매수가 있냐 없냐에 따라 다 중요한 건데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가 있다는 건 뭐겠습니까? 지금 페스카로 주가가 올라도 충분히 이거 저점 매수가 가능하다. 충분히 이게 저평가된 종목이구나라고 판단을 하고 외국인들이 들어왔구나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 지금 제가 방금 얘기한 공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데 지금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나와 있는데 지금 손익구조 내용 나와 있습니다. 지금 특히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액입니다. 자, 지금 여기 당해 사업연도 이게 직전 사업연도인데 이십사 년도 일월부터 그리고 이제 이십오 년도 일월까지 지금 특히 이제 작년과 재작년을 이제 비교하는 내용이 나와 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매출은 지금 이제 십육 퍼센트 늘었습니다. 좋습니다. 근데 영업이익이 조금 줄었네요. 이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중요한 거 지금 당기순이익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이거 뭐겠습니까? 결국에 당기순이익은 회사가 직접적으로 가져가는 순이익이 증가했다는 겁니다. 흑자 전환이죠. 이거 좋습니다. 이게 특히 결국에 회사가 버티려면 뭐가 필요하다? 수익이 있어야 된다. 수익이 있어야 되고 뭐가 필요한다? 현금이 있어야 한다. 그 말은 뭐겠죠? 앞으로 이 회사 실적이 잘 나오는구나. 실적이 이제 작년도보다 잘 나오면서 앞으로 이제 실적 기반 상승을 기대할 수 있겠구나. 우리 이거 뭐라 한다? 특히 이것은 turnaround라고 한다. turnaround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상황 맞다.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은 대부분 이제 또 큰 손들, 특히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은 뭘 본다? 이 기업의 가치를 보기 위해서 이 기업이 진짜 수익이 나는 회사인가, 그리고 혹은 이제 뭐 이제 영업이익이나 잘 나오는가, 이렇게 특히 재무제표를 중요시하게 보는데, 특히 단기, 단기순이익이 흑자전환했다는 거 뭐겠습니까? 충분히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유입될 수 있을 만한 요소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실적 turnaround, 특히 제가 좋아하는 게 상승도 상승인데 이게 뭐 기대감이라든가 뭐 테마성 상승이 아니라 저는 이렇게 실적 기반, 실적 기반 상승을 가장 좋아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실적이 있다는 건 뭐겠습니까? 주가가 요 가격적인 요소, 차트에 의해 주가가 빠져도 뭐다? 우리는 실적이 받쳐주기 때문에 좋은 기업, 이 기업의 가치를 보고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실적 기반의 상승을 가장 좋아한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전에 여러분들에게 이제 언급한 게 있는데, 그 전에 이게 페스카로가 보호예수가 풀리기 전에 누가 들어왔다? 지금 한화투자증권이 들어왔다. 대부분 이제 요 부분에 들어왔는데, 자, 그런데 지금 한화투자증권은 지금 보호예수가 다 안 풀렸는데 왜 들어왔냐? 지금 그만큼 자신이 있는 거냐라고 했는데, 어, 자신 있었습니다. 주가가 빠져도 다시 회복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지금 한화투자증권은 페스카로의 진정한 가치를 미리 판단을 하고 미리 투자를 해서 매물을 챙겨 놓은 것이다. 대략 한 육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의 지분투자를 단행했기 때문에 지금, 어, 가치 굉장히 잘한 것이다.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한다? 주가가 이렇게 올라도 바로 매도할 사람들이 아니라 진짜 이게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하러 들어온 것이다. 지분 투자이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페스카로 우리에게 충분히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특히 요즘에 전기차, 전기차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뭐겠습니까? 앞으로 이제 자동차 보안 소프트웨어가 좀 더 강세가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또 전기차 알다시피 여러분들 달리는 스마트폰 아니겠습니까? 그 달리는 스마트폰이 해킹당하면 문제가 되기 때문에 앞으로 전기차의 보급률이 늘어날수록, 그리고 특히 자율주행의 기-, 발전을 할수록 뭐가 되겠습니까? 앞으로 자동차 보안 소프트웨어가 더 중요해질 것이다. 이게 첨단 산업의 약간 이제 어두운 면이죠. 이게 해킹이죠. 해킹에 대한 위험이 좀 더 앞으로 증가할 겁니다. 그러면 그 해킹을 막아주는 게 누구다? 음, 자동차 보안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페스카로가 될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의 상승은 그냥 단발적인 상승이 아니라 뭐겠습니까? 지금 이제 실적 기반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간단한 문제죠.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채널의 요 구독과 영상의 좋아요로 동의 의사 한번 밝혀주십시오. 아울러 지금까지 내용 이해 간다 하시는 분들 댓글로 나 이해했다 혹은 이제 확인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또 시청자분들의 이해도를 파악해야만 제가 다음 시나리오 더 정교하게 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페스카로 수급 분석 다 끝냈습니다. 현재 흐름상 아마 이제 바닥을 짚어주는 외국인들이 지지를 받는 그 순간 결정적인 저점의 타점 나온다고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번 타점 저 혼자 진입하지 않을 겁니다. 저를 믿고 따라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들어가서 수익 낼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저와 함께 결정적인 저점 매수 타점 공략 한번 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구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페스카로니까 이제 패스라고 남겨주시면 어, 이분들 페스카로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구나, 진지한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타점 포착 즉시 가장 정밀한 어, 대응 전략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한정된 정보인 만큼 제게 문자 남기 전에 채널의 구독 버튼 그리고 이제 영상의 좋아요 버튼 필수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수익을 냈던 제 매매 기록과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매매 기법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직후에 페스카로 왜 이 가격이 목표가인지 그리고 이제 저점에서 어디인지 디테일한 분석 이어갈 테니까는 나머지 영상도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수천 가지의 보조지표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냉정하게 묻겠습니다. 이 지표들, 이 보조지표가 앞으로 계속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이제 진짜 위기가 왔을 때 이제 우리들의 계좌를 지켜줄 수가 있는지, 어, 이 지표라는 것은 과거의 데이터일 뿐 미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유일하게 조작이 불가능한 데이터, 거래량입니다. 즉 자본의 유입이죠. 저는 이 시장의 노이즈, 시장의 잡음을 제거하고 오직 돈의 흐름, 돈의 흐름에만 집중합니다. 이 이제 거대 자력들, 거대 자본들, 또 외국인 기관 세력들의 거대한 자본이 움직일 때 반드시 남기는 그 발자국을 추적해서 이제 그들을 잡는 게 제 매매의 본질이자 이 고전 이론의 핵심입니다. 이 주식시장이라는 것은 심리가 아니라 수학입니다. 이게 거대 자본, 특히 외국인 기관 세력들 특정 종목에 수천억 원을 투입을 했다면은 그들에게는 반드시 회수해야 할 목표 구간이 설정이 됩니다. 저는 이게 십 년 넘게 주식시장에서 세력들의 평단가, 세력들의 이 평단가를 역산출하는 로직을 완성했습니다. 그렇게 복잡한 수식 필요 없습니다. 그들이, 세력들이 얼마에 샀는가, 그리고 아직까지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가, 이 본질적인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있다면 주식은 가장 쉬운 매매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한 이 종목 역시 자본의 이탈 흔적 전혀 없죠. 보시면은 이제 거래량이 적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적다 보니까 아직까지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자가 그 물량을 들고 있다. 그러다가 이제 또 주가가 오를 때 자본의 유입이 들어오고 또 주가가 하락할 때 거래량이 적죠. 이 말은 뭐겠습니까? 아직까지 이 엘지이노텍의 주가 빠지는 과정에서 공포를 느끼는 사람들이 없다. 아직까지 이 종목 더 갈 테니까는 더 주식을 보유해도 되겠구나. 이런 사람들이 더 많이 있다는 겁니다. 특히 이렇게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 이 주가가 눌려있는 구간은 세력의 혹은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의 자본 이탈의 흔적이 없는데 주가만 눌려있는 것보다 인위적인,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에 진입을 했습니다. 자, 제가 엘지이노텍을 여러분들에게 타점 한번 알려드렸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구월, 구월 일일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자, 제가 얼마에 살았나요? 십육만 천 원이죠.
자, 계산기 한번 켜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얼마입니까? 지금 이십팔만 오천 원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십육만 천 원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 계산해보면은 지금 십이만 사천 원의 수익을 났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퍼센트로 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나누기, 자, 이제 이십팔만 사천오백 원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되면 사십삼 퍼센트 수익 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저는 특히 이렇게 인위적인 저평가, 인위적인 저평가 구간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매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 외에도 하나만 더 볼까요, 여러분들? 제가 또 휴린로봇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는데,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휴린로봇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주가 이만 천오백 원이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거 구월 삼일에 이제 또 구월 삼일에 밑에 코멘트 달면서 노란봉투법 되니까는 이제 여러분들 매매를 하시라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얼마에 살았나요? 지금 이천육백 원에서 이천육백십 원에 매수하라 했죠. 근데 지금 거의 텐버거 달성 직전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어, 세력의 평단가 역산출해서 그들이 이탈했는지 안 했는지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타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이게 보여드린 게 자랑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수익률은 단순히 운이 아니라 철저한 시나리오의 결과입니다. 시장에 무조건은 없지만 확률적 우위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털기 위해 거쳐야 하는 그 변곡점 가격을 미리 알고 있다면 우리는 더 이상 시장에 휘둘리는 개미가 되지 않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제가 또 이게 매매를 하는 동안에 외국인 기관 세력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이 또 손실보는 우리 개인 투자다 너무, 너무 많이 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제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만큼이라도 요 세 주체들에 의해서 손실보는 상황 만들지 말자. 이것이 제 목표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자 이 말입니다. 저랑 한번 같이 또 세력의 평단가 역계산 해가지고 이제 또 수익 한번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이 팔삼오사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이게 정보의 희소성, 정보의 희소성을 감안해서 이제 구체적인 대응은 제가 제한된 인원에게만 제공하니까는 또 과도한 수급은 오히려 독이 되겠죠. 자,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받아갔다 해서 뭐 이제 수익 냈더라도 제가 그 수수료를 뭐 십 퍼센트 달라는 뭐 수수료 없으니까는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뭐 브이아이피방 이런 거 없으니까는 큰 문제 없습니다. 저는 우리 개인 투자의 이익과 그리고 그 외에도 외국인 기관 세력 잡고 금융시장의 정상화를 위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 지금 포트폴리오 현재 보유 중인 주식 너무 많이는 말고 한 이제 두 개 정도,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알려주시면 혹시 물린 거나 아니면은 수익이 너무 잘 났거나 하는 거 제가 고점 판독이나 혹시 이제 물려 있다면은 제가 이거 여러분들 이거 요 가격에 한 번 더 매도하세요, 이렇게 물타기 종목 진단 같은 거 한번 해드리니까는 여기까지 보신 분들 많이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 페스카로 좀 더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페스카로 지금 동력이 좋은가요, 나쁜가요? 동력 좋죠. 지금 특히 실적 기반의 상승이 나오면서 플러스 외국인과 기관들의 수급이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앞으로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아도 결국에 조정을 받아도 받쳐줄 만한 외국인과 기관들, 특히 큰 손들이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페스카로가 주가가 어디까지 오를 수 있을까? 자, 여러분들 그렇게 페스카로 특히 뭐겠습니까? 이거 신규 상장입니다. 이게 또 신규 상장의 장점이자 단점이 뭐겠습니까? 일단은 신규 상장의 단점, 자, 바닥에 데이터가 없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신규 상장의 장점, 자, 천장의 데이터가 없다. 일단은 특히 장점이자 단점이 뭐겠습니까? 데이터가 없다. 과거 데이터가 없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겠죠? 바닥을 잘 다졌기 때문에 천장도 없다. 그렇게 뭐 두꺼운 매물대 없습니다. 자, 보십시오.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다는 겁니다. 일단은 상장 첫날 대비해서 거래량이 현저히 줄었죠. 그 말은 뭐겠습니까? 일단은 이제 요 상장 첫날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크게 물린 사람들은 없구나. 해봤자 지금 요 상장 첫날에 이제 거의 뭐 종가 베팅한 사람들, 종가 베팅한 사람들이나 이제 요 당일에 평단가 라인, 요 정도 이제 밴드가 있다는 것이지, 뭐 요 정도 이제 종가 라인, 종가 라인 밴드 그렇게 두껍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야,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음봉에서 종가 베팅할 때 요 이제 종가에서 매수한 사람이 많겠습니까? 요 장중에 매수한 사람이 가장 많겠습니까? 저라면은 요 장중에 매수한 이제 평단가 라인이죠. 요 사람들이 가장 많구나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겠죠. 그럼 뭐겠죠? 요 종가 라인 밴드 그렇게 큰 매물대 아니구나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 고점 밴드, 요 고점 라인에서 지금 매물대 일 차적으로 한번 풀렸을 겁니다. 그렇다는 건 뭐겠죠? 지금 그렇게 이만 칠천 원 라인, 이만 칠천 원 라인 그렇게 두꺼운 매물대 아니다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다음 매물대라고 하면 지금 요 삼만 육천 원 라인 삼십육 층이죠. 삼십육 층 라인이 있는데 그래도 지금 어떡하죠? 일단은 상승 동력이 충분하면은 바닥을 잘 다졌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어차피 주가가 오르는 과정에서 매물대 한번 뚫고 그 다음에 뚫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금방 뚫릴 매물대나 최소한 이제 한번 이렇게 시나리오 그릴 수 있는데 한번 뚫고 조정 받은 다음에 한번 또 뚫려, 뚫으려고 하는데 조정 한번 받겠죠. 어디서? 전고점에서 조정 한번 받고 또 뚫으려고 시도를 할 것이다. 이런 식으로 지금 상승 추세를 지금 노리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 자, 저점이 조금씩 높아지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뭐겠죠? 지금 상승 추세의 요건은 갖췄다. 지금 그리고 마찬가지로 저점이 높아지는 거 뭐겠습니까? 앞으로 요 바닥을 짚어줄 만한 저점 매자 유입이 그만큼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있었던 위험 뭐죠? 그만 그나마 있었던 위험 뭐겠습니까? 페스카로 지금 보호예수 지금 이제 가장 큰 위험이라 느낀 십오 일짜리와 한 달짜리 보호예수 다 풀렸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앞을 막을 그나마 뭐 이제 악재 따위는 없다. 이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면서 요 매물대 일단은 요 일 차적인 매물대 하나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조정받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겠습니까? 우리는 요 매물대 뚫으려고 하는 과정 속에서 조정받을 때 그 기회를 잡자 이겁니다. 간단한 문제죠. 그렇게 큰 어려움이 있는 종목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물대 뚫은 이후에 이제 어떡하죠? 요 매물대 라인 이제 일단 오십 퍼센트 매도하십시오. 오십 퍼센트 매도한 다음에 주가가 한번 조정을 받겠죠? 그 과정에서 전고점 라인에서 조정을 받고 또 주가가 돌파를 하면 어떡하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매도하면 됩니다. 간단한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큰 어려운 종목이 아니라는 거. 그러면 제가 왜 여러분들에게 분할 매도를 할까요? 여러분들 이게 분할 매도가 좋은 게 뭐냐면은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 이게 또 개인 투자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게 리스크 관리 방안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만약에 전고점, 고점에서 백 퍼센트 매도합니다. 이러면 어떻게 되죠? 주가가 무조건 빠져야 좋은 거죠.
왜냐면은 나는 고점에 다 매도하고 털고 나왔어. 이러면 끝. 그런데 어떡하죠? 주가가 올라버리면은 머리 아프죠. 그럼 보십시오. 만약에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주가가 빠져도 어 나는 괜찮아. 왜냐면 저 고점에서 오십 퍼센트 매도했기 때문에 나는 수익을 좀 챙겼어. 괜찮아. 요 정도 하락은 버틸 수가 있어. 그러면 반대로 주가가 올라버리면 어떻게 됐습니까? 나머지 오십 퍼센트 매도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자, 개인들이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리스크 관리 방안이 분할 매도 되겠다. 그러면 만약에 여러분들 우리가 뭐 공매도 칩니까? 우리가 뭐 만약에 페스카로 공매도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 풋옵션, 뭐 이제 풋옵션 이제 풋옵션 롱이죠. 풋옵션 롱을 칠 겁니까? 이거 파생 상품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 말은 뭐겠습니까? 우리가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이제 리스크 관리 방안이 분할 매도가 되겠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전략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제게 질문 하나 하겠죠. 자, 그럼 페스카로 지금 좋은 것 같은데 우리 이거 언제부터 매수할 거예요? 우리 이거 바로 살 것인 분 있겠죠? 어, 여러분들 이게 자 보십시오. 일단은 매물대 한번 매물대 보기 전에 지금 수급 한번 보자면 지금 외국인들이 매도를 매수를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외국인보다 최대한 싸게 사야 한다. 그 말은 뭐겠죠? 한 번쯤은 어차피 지금 요 고점 라인까지 한 번은 갈 겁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한 번 정도 매도, 한 번 정도 이제 매물대 맞을 때, 천장을 맞을 때, 그때 조정 받을 때 매수를 하자. 확실한 바닥이 왔을 때 그때 매수를 하자 이겁니다. 간단한 문제입니다. 굳이 우리가 그 위험을 성급하게 다가갈 필요가 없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 저도 오늘 매수 안 할 겁니다. 저는 제가 매수할 수 없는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라는 얘기 못하기 때문에 저랑 좀 더 같이 기다려 봅시다. 저랑 기다리면서 페스카로 좀 더 공부도 하고 추가로 분석도 하면서 제가 저점 잡을 때 저랑 같이 매매하고 이제 특히 제가 말씀드린 전략대로 가면서 수익 한번 챙겨보자 이 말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이공이 팔삼오사로 문자로 구독 혹은 뭐라 했죠? 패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른 답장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 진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 보시고 페스카로 분석 좋았, 좋았다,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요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어, 오늘 분석 괜찮았다, 오늘 분석 잘 봤다 하시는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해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릴 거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